Nope. Nope. 내가 너 발로 해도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제가 발로 오버워치를 해볼 건데요, 제 브론즈 친구와 1대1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발로 하는 그랜드마스터 대 손으로 하는 브론즈, 누가 이길지 지금부터 바로 Let's get it! 브론즈 친구가 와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장비 착용 완료.
<laughs>
그럼 나 훈련장 가서 잠깐만 손 좀 풀어볼게. 발 좀 풀어볼게, 훈련장에서. 야, 이거 클릭하기가 좀 어려운데? 드리블 탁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무빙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Let's go.
1대1 세팅 끝났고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Let's go! 트레이서?
오케이. 연습 전투야?
한번 해볼까? 시작?
아, 시작이야? 오케이.
어딨냐? 야, 너 어디 갔어? 여기서 싸워야 돼.
어디?
여기 사자상 있는데 처음 시작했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3, 2, 1, 시작! 으아! 이것이 발의 힘이다. 진짜 발로 싸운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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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타임, 잠 타임, 잠 타임. 아! 좀만 적응하면 된다. 야.
아, 내 눈!
야!
<laughs>
다시. 이번 거 좀 가능성 있는데? 야.
뚝배기.
뭐야! <laughs> 저기요, 브론즈씨? 발로 해도 이기네요.
아!
아, 오른쪽으로, 야, 이게 에임이 돌리는 게 힘들어. 야, 진짜 이번에 내가 이길게. <laughs> 야. 아!
아. 내 눈!
아, 이게 돌리는 게 안 되는구나.
아. 에휴. <laughs>
혹시 에임의 코드 갖고 있는 분 없어요? 아! 아! 다른 거 하자. 이거는 사실상 트레이서는 사실 너무 어렵고. 둠피스트 해볼래?
오케이.
오케이, 시작.
Nope.
아! 아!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
Nope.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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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아, 까비!
Nope.
아!
야, 진짜 할만하다 이거. 가능성 봤어. 아, 야, 기다려봐. 진짜 나 할 수 있어. 아, 야, 딴 거. 야, 라인하르트 덤벼. <laughs> 라인은 내가 이겼지. 맞췄어. 맞아준 거 같은데? 간다. 야, 팔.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 야, 방패가 들어줘, 지 멋대로.
이건. <laughs>
기다려봐. 야, 에임만 좀 잘하면 되겠다. 할 수 있어. 덤벼. 좌클릭만 꾹 누르면 돼. 좌클릭만. 까비. 이겨볼만한데?
오! 아! 와, 질 뻔했어. 와.
감 잡는다. 맞돌진. 아, 야, 이거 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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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이번에 내가 이긴다. 봐라. 나이스! 이거지. 아니, 뭐 별거 없구만. 발로 이기네.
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아! 너 울까봐. 이렇게 좀.
라인은 내가 할만하다는 거 느꼈고, 한조 내가 이길 것 같아.
Nope.
아,
못 맞춰, 못 맞췄지로.
야, 다리 지날 것 같아.
<laughs> 개웃기네.
야, 내가 볼 때 우클릭 키를 빼놔야 돼. 자꾸 우클릭 이거 방해하는데?
<laughs>
한 번만 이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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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좋아. 나 지금 그마가 된 것 같아. 내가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야, 한조는 안 돼. 파라는 내가 이길 수 있다.
Nope. Nope.
어? 한 대 맞췄어. 할만한데? 아! 야, 잘한다? 브론즈 아닌 것 같은데? 아, 한 대 맞췄다. 두 대 맞췄다. 한 대만 더 맞추면. 오! 세 대, 어딨어? 어디 갔어?
아!
아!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있어. 오리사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네?
야, 확인 버튼 누르기도 힘드냐? 어, 뭐야. 클릭, 뿅.
Nope.
희망 있어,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아.
어림없는 소리.
<laughs>
나 적응하기 시작했다. 아, 오리사도 안 돼. 기다려봐. 이번에 윈스턴을 이긴다. 윈스턴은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야. 진짜 이길 뻔했는데.
와! 와, 체력 65 남았어.
와.
와. 좋아, 이거 이겼어.
아. 야, 발 너무 힘들어.
<laughs> 그만해!
뭘로 해볼래? 맥클 해볼까?
맥크리 오케이.
잘하는데? 오, 야. 야, 발이 지났어. 아. 진짜 내가 이번에 이겨본다. 트레이서 다시 한번. 아까 트레가 그나마 할만했거든? 할만한데? 어, 이겼는데? 적응했다, 나 발. 너 에임이 좀 안 좋아졌다?
야, heal pack 먹어도 되는 거야, 근데?
아니, 안 돼.
<laughs> 아, 뭐야?
나 이거 내가 의도하고 먹는 게 아니야. 실수로 먹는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아, 이게.
나이스! 별거 없구만! 오케이, 발대손 최근 전적 1대0 끝.
들어와, 들어와.
한 번 더 하자고? 그럼 나 손으로 해서 정식으로 1대1 해볼래?
오케이, 들어와.
손으로 내가 보여줄게. 그랜드마스터 딜러가 뭔지. 오케이, 트레이서부터
오케이.
갑니다. 아, 나 이거 렉 걸리는데? 아, 어쩐지 이거 렉 걸린다 했어. 렉 안 걸린 상태에서 발로 했으면 이겼겠는데? 약간 이거 손으로 하는데 박빙인데? 잠깐만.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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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야! <laughs>
아! 아!
이게 세팅이 안 돼 있어서 그냥 기다려봐. 이거. 아, 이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시작해?
이제 뭐 제대로 할게. 야, 큰일 났네.
오! 역행 쓸 거야. 아.
야, 지겠는데? 야, 너 너무 잘하는.
그마 별거 없구만.
얘 에임 좋다니까? 아, 나 이거 영상 올리면 안 돼. 댓글, 그만, 이 또 댓글 달리는데? 아니, 다른 사람 봐봐. 이분 실버지. 이분 그냥 질걸? 잘한다니까? 보세요. 와, 야, 에임 잘 따라가. 봐봐. 야, 이 친구가 잘해. 야, 나 브론즈였으면 발로 할만하다. 진짜. 찐 브론즈 덤벼봐야. 내가 발로 해줄게, 다시. 1000점대면 이길만하다. 오케이, go. 하나, 둘, 셋. 이번 이겨. 아, 실수, 실패. 그래! 이길만한데! 아! 야, 근데 좀 잘해. 야, 1000점대는 사실 좀 잘해. 죄송한데 세 자릿수 있습니까? 아, 오케이. 아, 오, 한 대. 아, 까비. 야, 할만한 가능성 느꼈어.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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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오, 이겼어! 아!
일로와. 근접 공격 딱 대, 근접 공격 딱 대. 아! 야, 이분도 잘하는데?
발은 포기해.
야, 이번 거 이기겠는데?
넌 글렀어. 오, 이거는 이길만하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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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오, 오, 뭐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오! 별거 없구만. 고생하셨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해서 브론즈 친구랑 발로 1대1 해봤는데요. 아, 말도 안 되게 힘들어요. 어디 가서 친구 게임 못한다고 너 내가 발로 해도 이긴다 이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발로 정도 말고 한 손으로 해도 이긴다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너 내가 한 손으로 이긴다 하는 날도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